오르막 내리막을 연습장에서 연습하는 방법. 반갑습니다. 정기범 프로입니다. 필드 말고 연습장에서 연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오늘 레슨을 해드리겠습니다. 연습장에서 연습하는 방법 간단합니다. 바구니 같은 거 하나 낀가 갖고 연습하면 됩니다. 바구니가 없으니까 여기 의자 있거든요. 의자. 자, 아, 이 좀 많이 높은데. <laughs> 이런 거. 그러니까 자, 이게 쉽게 말해서 요래 딱 쓰면은 내리막 경사 아닙니까? 예. 어차피 이 결이 안 맞아도, 공이 있는 이 결이 안 맞아도 내 몸이 이렇게 돼 있으면은 내리막 경사 샷을 연습을 할 수가 있어요. 연습장에서. 연습장이니까 할 수 있어요. 반대로 요래 두면은 오르막 아닙니까? 완전 심한 오르막 아닙니까? 그죠? 이렇게. 그리고 흔들리기까지 한단 말이에요. 흔들리기까지. 덜덜덜덜. 중심 굉장히 잘 잡아야겠죠. 이 포인트가 뭐냐면은 다리가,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다리가 떨어지지 않고 중심 이동이 많이 되면 안 돼요. 막 체중 이동을 하면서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는 거죠. 일반적인 경사가 없는 평지에서는 그냥 편하게 서가지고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체중 이동을 하면서 스윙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. 할 수가 있는데 경사가 있으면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. 자, 일단은 <laughs> 내리막 경사 먼저 해볼게요. 내리막. 자, 와따 심하다 이거. 장난 아니죠. 달달달 달달달 떨립니다. 그럼 이렇게 딱 쓰면은 내리막이다 아닙니까? 딱 쓰면은 일단은 체중이 어디 있어요? 왼쪽에 있다 아닙니까? 왼쪽에. 당연히 이래 돼 있으니까 왼쪽에 있잖아요. 이거를 억지로 오른쪽으로 둘 필요 없어요. 왼쪽에 두세요. 다 맞게끔, 어깨도 맞게끔 다 왼쪽에 이렇게 어깨 다 둬요. 이렇게 어깨도 다 이렇게 다 왼쪽에. 그럼 클럽 페이스의 각이 좀 이렇게 되겠죠. 예, 내리막이니까 손도 좀 앞으로 나와 있고, 예. 이 상태에서 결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결 방향대로 백스윙을 올리면 돼요. 예, 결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렇게 올리면 되겠죠. 이렇게. 그러면은 클럽의 길이, 이 잡는 길이는 아무래도 체중 이동을 하지 않고 손으로 치는 느낌이 많아야 되기 때문에 조금 짧게 잡는 게 유리하겠죠. 조금 짧게 잡아주시면 좋고, 볼의 위치, 이 위치는 내리막이나 오르막이나 중간에 둬도 됩니다. 그냥 생각이 복잡하면은 무조건 중간에 두세요. 뭐 약간 오르막은 뭐 약간 왼발에, 내리막은 약간 오른발에, 이런 거 생각이 안 날 수도 있으니까 그냥 무조건 중간에 두셔도 됩니다. 그런데 생각이 나면은 약간 오른쪽에 두는 게 조금 더 나아요. 왜냐하면 뒷땅을 칠 확률이 높기 때문에. 일단은 오늘은 중간에 두고 칠게요. 중간에. 자, 여기가 중간이거든요. 오, 차갑다. 지가 나왔고. 자, 이 상태에서 칠 거예요. 칠 건데, 그리고 공하고의 간격. 공하고의 간격은 예, 너무 멀리만 쓰지 마요. 적당히 서가지고 체중 왼발에 두고, 자, 손으로 바로 들어서 탁, 이렇게 손으로만 칠 거예요. 그러면은 지금 하체는 움직이지 않겠죠. 공 날아가는 것도 안 봐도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요렇게 지금 봤죠? 다시 중간에 두고 이 상태에서 바로 들어가. 그죠? 손으로만 치는 거예요. 손으로만. 체중 이동을 할라 하지 마, 할라 하지, 할, 발음 꼬이네 또. 체중 이동을 하시려고 하면은 <laughs> 안 됩니다. 예, 그냥 손으로만 딱, 그 다음 날아가는 거 보면 돼요. 어우, 다리야. 자, 반대로 오르막. 오르막입니다. 오르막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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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렇게 쓰고, 이렇게 쓰면 또 반대로 체중이 이쪽에 있잖아요. 오른발에. 그럼 빼딱하게 이렇게 서요. 예. 좀 쓰자. 예. 이렇게 서요. 그리고 예, 체중이 오른발에 있고 경사결도 이렇게 됐으니까 이거는 코킹을 이렇게 빨리 해야겠습니까? 그냥 쭉 빼야겠습니까? 아무래도 결 따라가야 되니까 쭉 빼는 게 맞겠죠. 이렇게 쭉 빼가지고 결 따라 올라가기 때문에 찍는 느낌이 아니고 조금 더 올려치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면은 좋습니다. 물론 다리는 안 떨어져야 돼요.
그리고 공위치 중간, 예, 아까 설명했었죠? 예, 생각나면은 뭐 조절하시면 되는데 중간, 일단 중간에 두고 공 간격도 너무 멀리 쓰지 마세요. 예, 적당히 본래 쓰던 대로 써야 돼요. 이 상태에서 길게 빼서 자, 이렇게 올려칠 거예요. 그럼 올려치면은 공 날아가는 걸 보겠지요. 공 날아가는 걸 보세요. 공 날아가는 걸 보셔도 됩니다. 너무 공을 이렇게 본 상태에서 스윙만 하려고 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뒷땅을 칠 수도 있어요. 너무 너무 찍어 칠 수 있다는 거죠. 예, 조금 쓸어 맞듯이 들어가야 되거든요. 오르막 경사니까. <clears throat> 오르막 경사니까. 자, 쳐볼게요. 클럽 짧게 잡고 쭉. 네, 봤습니까? 이런 느낌으로. 여기서도 연습을 할 수 있어요. <clears throat> 자, 다시 쭉. 이런 느낌으로. 그러면은 이렇게 내리막인 경사에서는 공이 약간 슬라이스가 약간 나고요. 페이드나 슬라이스. 오른쪽 좀 휘고요. 오르막인 경사에서는 약간 왼쪽으로 감깁니다. 훅이나 뭐 드로우나 뭐 그런 게 나겠죠. 그거 감안하시고 스탠스를 쓸 때 방향을 설정을 잘 하시면 됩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에 오르막 내리막에 대해서 제가 필드에서 치는 거를 지금 한 거 있죠. 예, 이거를 필드에서 한번 찍어 가지고 영상을 한번 올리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